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지리산 자락 시골에 위치하고 있는 제가 섬기고 있는 우리 해피교회 텃밭에 나와서 오늘 땀을 흘려가면서 저 밭에 감자를 심고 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교회 텃밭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텃밭에 농사를 짓다 보니 오늘 성령께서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기에 생각나는 하나님 말씀, 특별히 농사에 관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시편 126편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울면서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탄을 거두리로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살이 도시에 살던 시골에서 농사를 짓던 어떤 삶을 살던 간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필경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땀을 흘리지 아니하고 잔머리를 굴려가면서 쉽게 돈을 벌라고 하고 뭔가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아니란 생각 속에 땀 흘리지 아니하고자 하는 이런 못된 마음을 품고 인생을 쉽게 거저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 문제이기도 합니다. 시편 128편 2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손이, 일하는 손이 수고할 때에, 땀 흘려 애쓰며 수고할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먹고 사는 은혜로운 풍요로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범죄한 인간들을 향해서 창세기 3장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필경 내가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삶을 살아가는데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땀을 흘리면서 삶을 살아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26장에 이삭은 흉년 기근이 왔습니다. 기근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내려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땅을 떠나지 마라. 내가 주는 것으로 너는 먹고 살아야 되느니라 말씀하실 때 이 이삭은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땅에서 그 해에 농사를 지었을 때에 마침내 100배의 수확을 거두는 은혜로운 축복된 역사도 임했습니다. 창세기 41장을 보게 되면은 요셉이가 총리 시절에 7년 풍년 뒤에는 7년 흉년이 있을 줄로 알고 7년 풍년 시절에 흉년으로 말미암아 기근 속에 허덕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눠주기 위해서 7년 풍년 시절에 곡식을 창고에 저축하는 지혜도 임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의 말씀을 봅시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셔야 농사도 무엇을 하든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되는 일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보게 되면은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 인생이 되어졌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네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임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던지 그대로 거두리로다. 저는 이 말씀이 삼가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무엇으로 심던지 그대로 거두리로다. 제가 밭에 감자를 심었는데 호박이 나오겠습니까? 감자를 심었으니 감자 그대로 거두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기를 땅에서 농사를 지을 때 6년은 농사를 지면서 희년, 7년째 되는 희년에 땅을 쉬게 하라 말씀하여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심과 탐욕이 가득 찬 가운데 7년 희년 때 땅을 쉬지 않고 계속 농사를 지었습니다. 탐욕 때문에, 탐욕 가지고 희년 때 땅을 쉬게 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을 일으켜 나라를 바벨론 나라에 멸망을 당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땅을 강제로 70년 포로 생활을 통하여 70년 땅을 쉬게 하는 일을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 모두 하나님 은혜 가운데 희년의 정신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제대로 알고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인간의 탐욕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농사를 지어가고 있습니다. 이 농사를 짓는 과정이 땅은 거짓이 없습니다. 이 땅에 감자를 심다 보니 옥토를 만들기 위하다 보니 땅을 갈아엎어야 되었고, 갈아엎는 기경, 땅을 갈아엎으면서 땅을 부드럽게 땅속에 있는 모든 돌멩이 다 주워내야 되겠기에 이 과정이 만만치 않았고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삽 한자루를 들고 이 땅을 파고 갈아엎고 부드럽게 만들고 돌멩이를 걷어내고 비닐을 씌우고 감자를 심고 나니 참으로 이렇게 농사 지을 수 있도록 건강을 주셨사오니 이렇게 땅에다가 참으로 무엇이든지 심을 수 있는, 그리고 자급자족할 수 있는 족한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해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신명기 11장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땅에서 농사를 지을 때 적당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셔야 농사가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비가 와야 할 때에 비가 와야 되겠고, 오대 너무 많이 와서 홍수지면은 이게 또 농사가 망가지지 않습니까? 적당한 때에 적당한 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때 농사도 인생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영농기술이 있고 과학적으로 영농기술을 갖추고 농사짓는 도구 모든 것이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적당한 때에 적당한 햇볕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하게 내려주지 아니하시면 농사 망칠 수밖에 없고 거둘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오늘 감자를 심고 나서 잠시 생각이 나길래 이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시골에서 살면서, 시골에서 교회를 섬기면서, 땅에서 땀을 흘려가면서 이 손으로 수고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서 솟아나는 시금치, 고구마, 옥수수, 감자, 대파, 쪽파, 그리고 고추, 여러 가지 농작물을 이 150평 땅에서 농사지어서 여기서 얻어지는 각종 채소, 오염되지 아니한 각종 채소 걷어먹을 수 있사오니 이것이 은혜고 은혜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인생길 농사를 짓던 사업을 하던 직장생활을 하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어 열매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축복된 그런 생활이 이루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